과학 역사에는요, 가끔 이런 일이 있습니다. 다 끝났다고, 완벽하게 해결됐다고 믿었던 문제 속에 사실은 어마어마한 비밀이 숨어 있는 거죠. 오늘 이야기가 바로 그렇습니다. 우리 눈앞에 늘 있었지만 아무도 보지 못했던 공기 속 유령에 대한 과학 수사 한번 따라가 보시죠. 아주 작은 무게 차이가 어떻게 화학의 지도를 통째로 다시 그렸는지 말이에요. 자, 이 질문에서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 우리가 매일 숨쉬는 이 공기요. 너무 당연해서 누구도 의심조차 안 했잖아요. 그런데 만약에요, 이 공기 안에 수세기 동안 과학자들 눈을 완벽하게 속여온 정체불명의 무언가가 섞여 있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십구 세기 말만 해도요, 과학계에서는 공기에 대해서는 뭐 우리가 알 건 다 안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라부아지에 같은 엄청난 과학자들이 이미 다 밝혀냈으니까요. 공기 성분? 에이, 그건 이미 끝난 문제지. 더 파고들 게 없어. 다들 그렇게 여겼죠. 당시 과학계의 결론은 진짜 확고했습니다. 공기는 뭐다? 질소, 산소, 그리고 아주 약간의 이산화탄소. 끝! 이게 전부라고요. 이 믿음이 얼마나 강했던지 거의 뭐 도그마, 그러니까 절대 의심하면 안 되는 진리처럼 굳어져 버렸어요. 이런 분위기에서 누가 아니 뭔가 더 있을지도 몰라 라고 말이나 할 수 있었겠어요? 그런데 말이죠. 바로 그 완벽하게 해결된 문제에 아주 작은 흠집을 낸 사람이 나타납니다. 바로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 우리의 탐정 레일리 경입니다. 그가 발견한 첫 번째 단서는요, 정말 눈에 보이지도 않을 만큼 미세한 무게 차이였어요. 자, 여기서부터가 진짜 사건의 시작입니다. 레일리 경이 정말 꼼꼼하게 실험을 계속하는데 아무리 해도 이상한 점이 하나 발견되는 거예요. 뭐냐면 공기 중에서 바로 뽑아낸 질소랑 화학물질에서 인공적으로 만든 순수한 질소랑 무게를 재보면 공기에서 온 녀석이 항상 아주 아주 미세하게 더 무거운 겁니다. 이거 완전 범죄 현장에서 나온 증거물이랑 실험실 대조군 샘플이 서로 안 맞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 차이가 얼마나 됐냐면요. 정확히 영 점 오 퍼센트, 그러니까 이백분의 일이었어요. 숫자만 보면 에이, 그게 뭐 대수야 싶잖아요. 하지만 레일리 경의 이 정밀한 실험에서는요, 절대 그냥 넘어갈 수 없는 계속해서 나타나는 정말 유령 같은 숫자였던 거죠. 당연히 처음에는 다들 이렇게 생각했겠죠. 에이, 그냥 측정하다가 실수한 거겠지. 레일리 경 자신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몇 번이고 정말 지겹도록 실험을 다시 했죠. 근데 진짜 놀라운 게 뭐냐면요. 레일리 경의 측정 기술이 너무 정밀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험 중에 혹시 생길 수 있는 오차 범위가 그가 발견한 영 점 오 퍼센트라는 무게 차이보다 무려 오십 배나 더 작았던 겁니다. 자, 이쯤 되면 이건 실수가 아니죠. 이 작은 차이는 틀림없이 존재하는 진짜 현상이었던 거예요. 이제 레일리 경은 내가 뭘 잘못했나 하는 생각을 멈춥니다. 대신 손에 확실한 단서를 쥔 탐정처럼 이 미스터리의 진짜 원인을 찾아내기로 결심하죠.
정체 모를 용의자를 쫓는 본격적인 유령 기체 사냥이 시작된 겁니다. 그의 수사 방식은 정말 명탐정 같았어요. 첫째, 계속해서 나타나는 무게 차이라는 단서를 관찰한다. 둘째, 이게 내 실수가 아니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가능한 모든 실험, 오차를 제거한다. 그랬더니 마지막으로 딱 하나의 결론만 남는 겁니다. 바로 공기에서 얻은 질소는 순수한 게 아니다. 그 안에는 우리가 아직 모르는 더 무거운 어떤 유령기체가 섞여 있다. 라는 아주 대담한 가설을 세우게 된 거죠. 나중에 노벨상 연설에서도 이런 말을 했어요. 다른 모든 가능성을 하나씩 다 지우고 나니까 레일리경의 눈앞에는 단 하나의, 하지만 당시 과학계를 발칵 뒤집어 놓을 만큼 엄청난 결론만이 남아 있었다고요. 그리고 마침내 이 가설이 맞는지 틀리는지 증명할 시간이 왔습니다. 수사의 클라이맥스죠. 바로 새로운 원소, 아르곤이 발견되는 순간입니다. 드디어 그 유령의 정체가 밝혀집니다. 그건 바로 새로운 원소, 아르곤이었어요. 근데 정말 놀라운 건요, 이 아르곤이라는 게 무슨 희귀한 물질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숨 쉬는 이 공기의 거의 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었던 겁니다. 세상에 바로 우리 코앞에 있었는데 수백 년 동안 아무도 몰랐던 거죠. 레일리경이 노벨상 연설에서 밝힌 결론은 사실 알고 보면 아주 간단했습니다. 왜 공기 속 질소가 더 무거웠냐고요? 그건 순수한 질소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몰랐던 더 무거운 기체가 섞여 있었던 거죠. 바로 이 순간이 모든 퍼즐 조각이 딱 맞아떨어지는 바로 그 아하의 순간이었던 겁니다. 네, 맞습니다. 그토록 끈질기게 나타났던 미세한 무게 차이, 그 공기 속의 유령은 마침내 아르곤이라는 자기 이름을 갖게 됐습니다. 과학계의 오랜 미스터리가 드디어 풀린 거죠. 그런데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아르곤을 발견했다는 건 단순히 원소 하나를 목록에 추가한 것 그 이상의 의미를 갖거든요. 이 발견 하나가 과학계에 얼마나 큰 파장을 몰고 왔는지 한번 보실까요? 아르곤의 발견은요, 마치 댐의 수문을 활짝 열어젖힌 것과 같았어요. 과학자들이 어? 잠깐만, 이런 게 또 있을지도 모르잖아 하고 생각하기 시작한 거죠. 그 결과 지구 대기에서도 헬륨을 찾아냈고요. 네온, 크립톤, 크세논이 줄줄이 발견됐습니다. 결국 주기율표에 비활성 기체라고 불리는 새로운 가족, 그러니까 아예 새로운 세로줄 하나가 통째로 생겨나게 된 거예요. 고작 영 점 오 퍼센트의 무게 차이라는 그 작은 단서 하나가 화학의 지도를 완전히 새로 그려버린 셈이죠. 이 모든 걸 가능하게 만든 게 뭘까요? 단순히 운이 좋았던 걸까요? 아니죠. 그건 바로 역사상 찾아보기 힘들 정도의 섬세함과 정밀함에 대한 한 과학자의 끈질긴 고집과 헌신이었습니다.
아주 작은 차이라도 절대 그냥 넘어가지 않겠다는 그 집요함, 그 성실함이 결국 세상을 바꾼 겁니다. 오늘 이야기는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남깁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가 너무나도 당연하게 명백한 진실이라고 믿고 있는 것들 중에는 또 어떤 비밀이 숨어 있을까요? 어쩌면 단 한 번의 아주 정밀한 측정, 단 한 번의 날카로운 의심만으로 와르르 무너질 준비를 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과학의 역사는요, 바로 그런 질문들 속에서 지금도 계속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